혈압 혈당으로 고생하신다면 꼭 이 영상 시청하세요. 국민 배우 임현식도 추천하는 혈압 혈당 넘버원 건강기능식품 리턴큐. 병원약 끊고 리턴큐로 간편히 관리하시고 고혈압 당뇨 탈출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항상 음식도 마음대로 못 먹고 불안해야 하고 이런 거 너무 힘들잖아요. 이제는 리턴큐로 손쉽게 해결하시고 먹는 기쁨, 건강한 행복 실컷 누리세요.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리턴큐가 열심히 돕겠습니다. 현재 리턴큐에서는 어마어마한 이벤트들까지 진행 중이니 꼭 지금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벤트 기간 중에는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하니 꼭 상담받으셔서 혈당 혈압 자유로워지세요. 십 일 관리 및 매니저 무료 배정 등의 혜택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.